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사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목은 제자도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치심과 병을 고치시는 역사를 바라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기 위해 몰려들었고 그 중에서 누군가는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단하는 사람들이 생겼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제자가 된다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 그리고 주님을 따르기 위해 어떤 희생과 결단이 필요한지 말씀해 주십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많은 구경꾼이 아니라 진정한 제자이기 때문입니다. 본문을 함께 살펴보죠. 먼저 예수님께서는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충격적이죠. 가족보다 예수님을 우선시해야 한다는 요구는 당시 청중들에게도 혁명적이었습니다. 당시 문화에서요, 가족은 개인의 정체성과 삶의 중심이었거든요. 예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는 것은 제자들이 혈연과 가문을 뛰어넘어서 보다 큰 가족을 섬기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인생이 되어야 한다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현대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말씀은 우리의 우선순위를 재고하라는 도전이 될 거예요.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떤 것들을 희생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자문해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이어가시는데요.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따를 것을 요구하세요. 이는 자기 부정과 희생을 상징하며 당시에도 그리고 지금도 매우 깊은 헌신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현대 사회에서 이러한 헌신은 우리의 편안함을 넘어서는 누군가를 위해 희생하고 공동체를 위해 헌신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제자도라는 거예요. 신앙에 있어서도 편안함을 추구하기보다는 썩어지는 밀알로 누군가를 살리는 인생이 되어야 한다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두 가지 비유로 제자됨에 대해서 말씀해요. 탑을 짓는 사람과 전쟁을 준비하는 왕의 비유를 통해서 제자도의 비용을 신중하게 계산해 보라 권고해 주십니다. 그냥 감정에 이끌려서 제자의 삶을 살겠다고 말하지 말고 생각해보고 충분히 고려하라는 거예요. 제자의 길을 결정하기 전에 그 비용을 충분히 고려하라, 그리고 결단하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따르기로 한 결정이 우리 삶에 어떤 실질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고민해 봐야 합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편리함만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수고도 마다하지 않겠다는 결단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제자도의 길을 걷는 것은 그래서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길을 통해 얻는 것은 이 길을 걸으며 잃어버리고 내려놓는 것보다 훨씬 크고 놀라운 은혜를 입는 것이라는 것과 영원한 가치와 의미를 이루는 인생이 될 것이라는 것을 신뢰하며 주를 쫓는 것입니다. 소금이 자신의 맛을 잃지 않듯이 우리도 세상 속에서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정체성을 잃지 않고 살아야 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를 반영하는 소금과 빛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세상에서 진정으로 소금과 빛이 되도록 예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그 길을 걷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일상에서 매 순간마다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우선시하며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가족과 친구와 직장 등 저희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 나라를 최우선적으로 섬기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우리를 통해 주님의 사랑과 지혜가 이 세상에 널리 퍼지게 하시고 저희가 매일의 삶에서 예수님의 진정한 제자로서의 정체성을 잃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